안녕하세요, 김민우 부장입니다. 오늘 중축 카고 차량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는데요. 이 차량 이천칠 년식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도 삼십삼만 킬로미터로 실주행거리 일 인 신조 차량, 관리가 정말 잘 돼 있죠. 적재함 바닥도 두껍게 곰보 철판 깔려 있고요. 당연히 뒷면 하부 쪽에 갈빗대 보강 촘촘하게 튼튼하게 보강 잘 해놨습니다. 타이어도 다 괜찮고요. 알루미늄 가드 싹 양옆으로 돌려서 외관상 굉장히 신차처럼 보이는 효과가 있죠. 차도 일 인 신조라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엔진 미션 와서 시운전 해보시면 소리도 좋고 점검도 싹 받기 때문에 운행하시는데 문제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. 외관도 일 급 도색을 해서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컨디션 보이고 있고요. 이 차량 시운전 정말 강추입니다. 중축 차량 필요하신 분 계시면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